만이야.
야, 우리 신성 씨 궁금하다.
아, 쉽지 않네 이게.
아, 이거 쉽지 않지. 이거 뱀장어.
아유, 제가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부모님 모시고 고창에 가요. 풍천장어 먹으러. 거기는 직접 잡아가지고 장어를 큰 도마에 올리고 착착 떠요. 봤을 때는 <laughs> 되게 막 편해 보이고, 예, 그냥 쫙쫙 쫙 쫙 쫙 하고 이게 끝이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여기도 간, 어? 간장, 고추장.
아, 여기 양념, 양념장. 예. 그거 저기 뭐야, 이거 발라가지고.
어, 네네.
음.
맛있겠다.
응?
맛있겠어.
응, 양념을 해.
<laughs>
그럴싸하지.
아, 잘하네.
음, 맛있겠어. 하다.
와, 두부김치까지.
두부김치. 어.
센스 있다, 센스 있어.
자, 식사시죠, 식사. 어이구.
아, 아, 맛있게 잘 된 것 같다.
아유. 나오시.
그래.
아, 너무 먹고 싶다.
아버지 먹기 전에 또 고급스러운 또 장어가 있잖아.
응.
음악이 빠질 수가 없지. 자, 식사하시자고요, 아버지.
그래. <laughs>
이 저 효도부자는 뭘 식사하실 때도 뭐 가만히는 안 있네.
그래.
음.
다들 어쩜 이렇게 요리를 잘해요?
음.
아, 장어 먹고 싶네 갑자기.
그러니까 나도.
응, 요걸 요걸로 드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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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그래,
응? 음. <clears throat> 장어 드시니까 좀 기운 좀 나시는 것 같아? 예?
밥좀 낫겠지.
아버지 이마에 기름 올라온 거 봐. <laughs> 반짝반짝거리는지.
어, 벌써 이제 장어 기운이 올라온다고.
어, 진짜.
장어 기운이 올라온다고.
깨끗하게.
아버지 이 정도 미션 성공이요?
음, 백 점짜리야.
박수! <laughs>
우리도 박수.
아, 얘가 이렇게 언제 이렇게 요리를 잘 배워서 이렇게 뱀장어를 이렇게 잘했는지. 그걸 그 뱀장어를 이 쳐갖고서 가시 바르고서 싹 이렇게 튀겼는데, 아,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laughs> 이제 집에 가서 우리 식구한테 이제 자랑 좀 많이 해야지. 나 참 호강하고 왔다고. 예, 예, 예. 그거예요.
저는 아직 보면서 저, 아, 난 아직 미성, 미성년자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이, 그럼.
우리, 예, 예,
음.
우리는 아직 멀었네.
예. 예, 저쪽은 성인이구나.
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준혁 형님네.
보자, 장어를 어떻게 먹느냐?
야구 방망이로 때리진 않겠죠?
일단 얼음을 해가지고 기절을 시켜야 되네.
얼음 마사지로.
어, 아이고야.
얼음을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깜짝 놀랐네.
아니, 저 정도면 위스키가 몇 잔인데.
돌아가셨나? 안 움직이네.
아, 야.
손으로? 손으로 껍질을 발라요?
저거 전문가들이 하는 기술인데?
우와.
아, 아버지. 아. 이제 보신다.
내가 들어가려고 해도 안 들어가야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직, 아직까지 만지고 있어, 저거. 오늘 내가 저거 가지고 밥 먹기로 틀렸어.
<laughs> 밥 먹긴 틀렸다고.
아, 다 힘들다.
저거 벗기면 진짜 전문가예요.
예!
오, 벗겼어, 벗겼어.
예! 예!
야, 전문가, 전문가.
야.
예! 아, 아, 이 초보자라 힘드네. 프로들은 금방 할 낀데 이거.
호두 깔 때도 보면 뭐 하나 잡으면 끝을 봐야 돼.
어.
그러니까, 와.
어, 이게 딱 스포츠인의 근성이야.
어.
뭐 밥 먹기 되나? 이거 뭐 밥 먹기 되나?
아버지, 이거 장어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
껍데기는 잘 벗겼거든요.
아이고, 인자 만지고 이러고 있으면 나는 딴 사람들 먹는데 뭐 인자이라고 만지고 있나. 참, 아이고, 아이고, 서글퍼라.
아니, 할 줄 모르니까 이게.
아버지가 좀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조금.
마늘을
어,
예. 양념장 이런 거 아닐까, 왠지. 예.
네, 마늘 빻는 거 보니까.
예. 그래도 잘 이렇게 또 손질해놨네.
야, 횟감 같다고.
진짜.
으여차. 좋구나.
아유, 또 다르네.
아, 또 여기서 장어를 먹을 줄 몰랐네.
야, 이건 또 다르다. 즉석에서 구워서 먹으니까.
아, 여기가 제일 토실토실하다.
그러니까.
야.
먹어보실래요? 응? 한번 시식해보세요. 좀 더 익힐까요?
음, 맛있어.
보자.
기가 막히게 맛있다.
아, 성인 인증.
오, 살이 쫀득쫀득하게 살아있네.
야, 두 마리면 둘이 시커 먹겠네.
한 마리가 좀 부족해서.
음.
어, 맛있게 드시네.
근데 아들이 너무 많이 먹는데?
음.
<laughs> 어, 이거 아, 아들이 너무 많이 먹는데 이거?
잠깐만요. 아버님 드리려고 했던 거 맞죠?
음 하면서 반 이상 먹었어.
음, 다 먹었다.
자, 진짜 아버지 지금
아, 밥 다 먹었다.
아버지가 많이 드셔야 내가 이렇게 효도 점수를 많이 따는 거예요.
나 하나만 더 먹까.
음.
그 사람이 둘이니까 두 마리씩 주지, 한 마리씩 줘가지고 조금, 조금 아깝더라. 조금 더 먹었으면 싶더라. <laughs> 내가 주로 많이 해주셨지. 지가 그래가지고, 아, 해본 적이 없는데. 참 이런 기회에 또 그러니까 그것도 새삼스럽게 또 줘, 뭐 괜찮았어요. <laughs> 이, 이런, 이런 것이 효자의 맛인구나, 그걸 느꼈어요.
아이고, 예, 아버님.
생전 그런 걸 못 봤다가. <laughs>
아,
아, 분위기 너무 좋다. 나무 밑에서.
맛있다. 이래서 사람들이 장어, 장어 하는구나.
ENA 오리지널.